더위가 한풀 꺾이고 선선해지는 팔월 넷째 주 삼일뉴스 시작합니다. 제칠 기 삼일선교학교 훈련생을 모집하고 있다는데요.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당근, 다앙근.
응, 캄보디아.
지금껏 열 번.
국내외 갔지?
국내와 해외.
대만 가봤지.
카작, 필리핀.
관점의 전환.
다르지 않아.
마음의 선교.
온라인 선교.
관심과 후원.
온라인 기도.
주변 돌보기.
여호와 이레.
예수의 기적.
관점 체인지.
은혜의 시간.
하나님 관점.
관점 재정립.
새로운 관점 응원합니다.
일상이 선교.
코로나 상황이 길어지면서 우리가 선교지에 가지 못하는 기간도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 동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애프터 코로나 시대의 새로운 선교를 준비하고 재정비하는 시간으로 삼아야 합니다. 삼일 선교학교는 모든 성도님들이 선교적 삶을 사는 꿈을 위해 시작된 훈련 과정입니다. 특별히 성경적인 근거를 통해서 선교가 무엇인지 배우길 원하시는 분, 신앙생활에서 어떤 돌파가 필요하신 분, 하나님의 목적이 나의 목적이 되는 기적을 경험하는 삼일 선교학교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위플러스 이천이십일 년 가을 통큰 은혜가 임하다.
가정예배를 애들이 싫어해요.
위플러스.
네? 예배를 카드로?
위플러스.
구월에는 더욱 통큰 이벤트가.
한 달에 사진 올리면 다 준다고?
위플러스.
부모를 위한 가정건축학 도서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다이소 클레이에 온 가족이 즐기는 바삭바삭 맛있는 과자까지.
위플러스.
구월 한 달만 사진을 업로드하라.
우리 가정에 딱 맞는 가정예배를 디자인해주는 가정예배 인도자 세미나까지.
위플러스.
다시 시작해요.
위플러스.
위플러스.
자, 이제 주보 읽기 시작합니다. 일 번 팔월 구일부터 현장 예배 십 퍼센트와 온라인 병행으로 예배가 진행됩니다. 금요기도회와 주일 예배는 온라인 교인센터 앱을 통해 사전 예약으로 현장 참여 가능합니다. 이 번 새가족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온라인으로 새가족 등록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 주보 참고해주세요. 사 번 장년진에서 하반기 비대면 목장 모임을 진행합니다. 팔월 이십구일 개강되오니 관심 있으신 성도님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 번 청장년에서 스마일박스 행사를 진행합니다. 복음이 필요한 이웃에게 사랑이 듬뿍 담긴 선물과 손편지를 전달할 수 있는 좋은 기회, 한번 동참해보지 않으시겠어요? 육 번부터 팔 번은 삼일 아카데미 소식입니다. 제십사 차 삼일 온라인 기도학교와 하반기 청년 이 부, 삼 부 제자훈련생을 모집합니다. 주보에 있는 각각의 지원 자격을 잘 참고하셔서 신청 부탁드립니다. 십 번 삼일교회 어플 frontend 개발자를 모집합니다. 주보를 통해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십일 번 찬양 콘텐츠 출연자 및 자문가를 모집합니다. 귀한 달란트로 찬양 사역에 함께하실 성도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음이 동하시는 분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십이 번 헤세드 상담센터 소식입니다. 두려움을 느낄 때라는 주제로 비대면 집단 상담을 진행할 예정이며 헤세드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삼일뉴스는 여기까지. 이제 지겨운 무더위가 갔으니 다시 기운내서 열심히 주님과 함께 달려볼까요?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